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소개받은 대로 경상북도 안동하고 예천에서 자유마을 실행위원장을 맡고 있고 지금 라이프 코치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그냥 먹고 어떤 효과를 봤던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저는 그 간 건강 스트레스 케어 요것만 지금 석 달째 먹고 있는데요. 제가 원래 아직 60도 안 됐는데 한 20대 때부터 밤을 새워서 무슨 일을 하거나 하는 것들은 굉장히 진짜 어려웠거든요. 실제 뭐 젊을 때 친구들이랑 같이 뭐 명절 때 모여갖고 밤새워 뭐 포커 게임을 하고 뭐 하면 저는 한 밤 11시 되면 잠이 와서 그냥 뭐 넘어지는 그런 스타일이었는데, 최근에 석 달째 먹고 나니까 최근 그 한남 대첩 때문에 지방에서 제가 카운티 버스 25인승 버스를 갖고 있는데 그 버스를 몰고 밤에 그 여러 자유마을 회원들을 모시고 올라왔다가 밤새워서 하고 한 낮에 다시 운전을 하고 내려가도 날밤을 새고 운전을 하고 내려가도 안동서 올 때 운전 보통 4시간씩 해야 되거든요. 내려갈 때도 4시간 하고. 최근 한 3번 정도 그렇게 했는데 전혀 뭐 진짜 운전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체력이나 기초, 기본 건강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제가 먹기에 이 간건강 스트레스는 간 해독이나 그 효과를 줘서 기초 체력을 좋게 한 효과를 봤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